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눈물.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모든 현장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현장, 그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없음이 고백되어지는 현장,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이 또한 증거되어진 귀중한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현장 속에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어져 하나님 참된 빛을 비추어 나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우리의 현장 속에 성경적인 기도의 삶이, 기도의 생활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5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354장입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아멘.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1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에서 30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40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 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에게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와 같이 편지하니 일렀으되 글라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에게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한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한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사명이라는 말씀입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이 하나님으로부터 위로와 사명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사명에 따라 계속 나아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 자지도 먹지도 않겠다 아니한 이가 40명이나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바울을 죽이기 위해 모든 관계를 다 계획하고 바울을 죽이기 위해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바울은 어떠했습니까? 우리가 두려움과 불확실 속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자리에 임하셔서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십니다. 바울에게 담대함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담대한 마음을 더하여 주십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우리는 두려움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임재를 더 분명하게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우리의 삶에는 직장 문제, 가정 문제, 건강의 시험, 신앙의 흔들림 등 여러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순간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임하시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위기 속에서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십니다. 바울의 경우 감옥에 갇힌 상황을 이용해 그를 로마에 보내고자 하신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볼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그것을 훨씬 넘어서는 놀라운 영적인 신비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종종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성취되어집니다. 우리의 계획이 틀어졌다고 생각할 때에도 뜻하지 않은 길을 열어가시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뜻과 우리의 계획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은 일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안전을 위해 우리를 보호하실 뿐 아니라 사명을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증언을 사용하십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내가 증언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약속입니다. 증언은 믿음의 결정적인 열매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증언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 가진 자의 고백은, 믿음 가진 자의 증언은 힘이 있고 반드시 하나님이 성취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겪은 고난과 은혜는 복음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위기 속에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증언할 때 복음이 확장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위기 속에서도 일하시고 우리의 믿음을 사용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복음의 삶을 살아가는 내게 하나님의 은혜가 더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은혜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하여 영광 받으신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평강 주신 하나님, 이러한 삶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하나님 증거되어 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굳건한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어떠한 위기와 문제와 어려움과 갈등 찾아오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 붙잡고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